따뜻한 어느 봄날 파란 하늘이 호수에 뜨고 호수가 만들어낸 파란 하늘에 오리와 거위들이 노닐고 있는 것을 호수의 가장자리에 자리하고 있는 벤치에 앉아 귀엽다는 듯 엷은 미소까지 지으며 비비가 보고 있는데 어딘가에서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달하려는 듯한 청둥오리의 애절한 소리가 들려온다. 비비는 호기심에 소리를 따라 고개를 돌린다. 비비의 눈에 다 늙어버려 밑둥이 성성한 늙은 버드나무 가지에 암컷 청둥오리 한 마리가 앉아있다. 오리의 시선은 아름다운 하늘을 담은 호수의 어딘가를 향해 있기도 하고 아님 그 너머 어딘가를 보고 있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 비비의 시선이 오리에 묶여 있는데 어디선가서 갑자기 암컷 오리의 부름에 대답이라도 하는 듯 수컷 한 마리가 날아와 밑둥이 성성한 늙은 버드나무 아래서 하늘을 올려다보듯 암컷 오리를 올려다보며 뭐라 소리를 낸다. 암컷 오리가 그 소리에 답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여전히 같은 소리를 내는 것인지 모르지만 암컷 오리가 여전히 그렇게 한참을 애절한 소리를 내다가 찾아온 수컷 오리에 답을 하듯 사뿐히 내려와 수컷 오리 옆에 선다. 비비는 그 순간 지금이 봄이라는 것을, 새들이 짝짓기 때라는 것을, 비비의 입가로 절로 실없는 미소가 퍼져나갔다. 오리들은 비비의 시선 안에서 서로가 뭐라 말을 주고받는 것 같더니 서로의 마음이 통하였는지 수컷 오리가 엉덩이를 실룩실룩하며 밑둥이 성성한 늙은 버드나무 속으로 먼저 들어간다. 암컷 오리는 아직도 마음을 다 정하지 못하였는지 수컷 오리 뒷모습을 한참을 보다가 먼 곳을 한번 응시하더니 수컷 오리가 실룩거리며 들어간 밑둥이 성성한 늙은 버드나무 속으로 따라 들어간다. 비비의 눈에 들어온 늙은 버드나무 속안은 수컷 오리와 암컷 오리가 꼬냥꼬냥 새끼들을 낳아 키울 수 있는 넓이고 속안은 이미 수컷 오리가 다 준비를 해놨는지 흙으로 덮여 있어야 하는 바닥이 마른 풀로 인해 포근해 보이기까지 한다. 비비는 속마음으로 잘했어. 일단은 집안을 잘 살펴봐. 내가 겉으로 봐서는 좋아 보이는데 그 안쪽까지도 괜찮고 믿을 만한 것 같으면 신혼살림을 꾸려봐. 더 늦기 전에라며 응원을 보내는데 아니 삐리리 이게 웬일? 암컷 오리가 안을 한번 둘러보는 것 같더니 휙 하니 그냥 나와버린다. 왜? 뭐가 마음에 안 들어? 평수가 마음에 안 든 거야? 아님 인테리어가? 아니야. 이것저것도 아님 분위기가? 아니야. 암컷 오리는 비비의 마음을 뒤로하고 비비가 처음 대면하던 그대로 다시 밑둥이 텅 빈 늙은 버드나무 가지 위로가 앉아 서글프게 소리를 내기 시작한다.
뒤늦게 수컷 오리는 침울한 표정으로 나와 암컷 오리를 올려다보며 서성이고 서성인다. 암컷 오리의 구슬픈 소리가 끝없이 이어지자 수컷 오리가 기다리다 지쳤는지 아님 또 다른 너를 찾아 몸을 띠뚱띠뚱 엉둥이를 실룩하며 호수로 가더니 아무런 망설임도 없이 물로 몸을 던진다. 그리고 걱정할 것도 없이 시원하게 푸드덕푸드덕 날개짓 하더니 유유히 물 위를 걷는다. 비비는 어이없다는 듯 웃음만이 흘러나온다. 비비는 암컷 오리의 행동이 궁금해 시선을 준다. 암컷 오리의 애달픈 소리는 어느덧 멈추고 비비의 시선이 암컷 오리의 시선을 따라간다. 암컷 오리의 시선은 그 떠나보낸 수컷 오리에게 있다. 야, 너무 기다리지 마. 외롭다. 이젠 됐어. 가서 잡아. 암컷 오리는 비비의 마음소리를 들었는지 비비와의 시선이 마주친다. 비비의 착각일 수도 있지만 비비의 시선이 수컷 오리에게로 향한다. 수컷 오리가 어디로 멀리 가지도 못하고 물 위를 그렇게 하염없이 걷더니 이젠 기다려야 소용없겠다는 생각을 했는지 한참을 그렇게 멈춰서 암컷 오리를 보는가 싶더니 한참을 날개짓 하더니 하늘 높이로 날아가 버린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와 동시에 암컷이 날아와 수컷이 물 위를 걷던 자리로 내려앉는다. 암컷 오리가 서글프게 울어대기 시작한다. 하늘로 날아올랐던 수컷 오리가 암컷 오리를 향해 날아온다. 아니, 이런 무슨 일이. 어디선가서 언제 나타난 건지 다른 수컷 오리가 날아와 날갯짓하며 암컷 오리 앞에서 애교를 떤다. 하늘로 올랐던 수컷 오리가 뒤늦게 도착해 주위를 맴돈다. 뭐야, 네가 애타게 기다린 님인 거야? 아님 지나가던 다른 놈인 거야? 어느 놈이 됐든 네 맘에 들면 좋은 거다. 봄이라 참 좋구나. 청춘이라 아름답다. 비비는 이들을 보며 삼각관계를 떠올려 본다. 절로 실없이 웃음이 피어난다.